네, 그렇습니다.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명절이 되면 저희도 세배 한번 드리러 조심스럽게.
예, 예. 또 청장님께서 또 저희가 그 경찰의 또 아버지신 우리 청장님만 뵙다 보니 또 정말 실제 저희 아버지를 뵐 수 있도록 또 선물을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유, 참 감사하게도 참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소장님 고개 숙여 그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서울경찰 홍보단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한 어, 이 공연을 작년 이제 팔월부터 준비를 했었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 준비해서 그렇습니다. 아, 일월 지금 마지막 주가 됐는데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저희를 또 응원도 해주시고 우리 새로운 또 대원들이 와서 어, 또 이렇게 무대를 또 밝혀주고 해서 정말 진심으로 다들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어, 저기 여러분들이 무대에 있는 사람들은 보이시겠지만 무대 뒤쪽에서 저기 뒤에 음향하는 친구도 있고 저기 위에서 조명하는 대원들도 있고 마술 도우미 친구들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모두 그런 대원들을 저희가 그럼 무대로 한번 모셔서
예, 그, 그렇습니다. 그 여기 모든 대원분들 이 자리에 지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사실 그냥 보여드리기 좀 너무 아쉬운 경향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 누구보다 저희를 위해서 또 고생을 해주신 저희 또 홍보 단장님이 계십니다.
박경배 단장님이십니다.
저희 박경민 단장님을 무대 위로 잠시 한번 올려서 한번 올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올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저랑 또 그리고 심창민 대원을 비롯해서 모든 대원분들께 너무나 큰 사랑과 또 그런 관심 주셔서 저희가 너무 편하게 감사하게 있습니다.
저희가 진짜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어, 저, 어, 저희가 단장님을 위해서 또 준비한 작은 이벤트, 마지막 공연이기 때문에 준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 여기.
저희 대원들 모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 정말 누구보다 저희와 가까이에서 우리 청장님도 계시고 굉장히 많은 뭐 중대장님도 계시고 저희를 위해서 정말 많이 힘써 주시지만 저희 가장 가까운 데서 저희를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해주신 단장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저희가 감사, 아들의 입장의 마음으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작은 선물과 꽃다발과 또 사모님과 데이트하라고 문화상품권 두 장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단장님께 크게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우리 여러분도 감사합니다 라고 한 번만 같이 해주시면 불 끄겠습니다. 단장님 감사합니다.
자, 아, 정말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그리고 항상 저희를 믿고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저희와의 약속을 또 지켜주신 정말 경찰 우리 아버지신 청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감사합니다, 단장님. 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공연이 됐는데 정말 찾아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마지막으로 이문세 선배님의 붉은 노을을 저희 대원들이 다 같이 부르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경례할 준비 됐죠? 네. 차렷!
관객 여러분들을 향해 경례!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박수! 손머리 위로! Let's go! 붉게 물든 노을 바라보며 슬픈 그대 얼굴 생각나 보며 스크린에 눈물을 흘려 아무 말 할 수가. 다 같이
난 너를 사랑하네.
I love you girl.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절대로 너는 놀만 붉게 타는데.
자, 김성재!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잊을 수 없는 걸 알아요. 소리 없어 저 타는 노을.
우리 다 같이 해볼까요?
난 너를 사랑하네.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절대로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자, 계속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술 그리고 콜라보레이션 팀입니다.
사랑하던 슬픈 얼굴 보고 싶어. 깊은 사랑 후회 없어. 저 타는
다 같이 한 번 더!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절대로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자, 그리고 뮤지컬 팀!
자, 우리 무대 감독!
잊어야 할 기억들이 다시 생각나면
자, 마지막입니다. 다 같이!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절대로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자, 진짜 마지막으로!
난 너를 사랑하네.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오늘 찾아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우리 일당도, 우리 삼촌도, 우리 문영이 동생 생일 축하해요 내일. 그리고 달의 동생 생일 축하합니다.
다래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금초구팀 신성민 잘 부탁드립니다.
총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